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을 믿고도 실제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게 안타까운 이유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고 예수님과 친밀히 동행하며 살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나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생각하니까 참 답답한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어떤 특별한 집회나 또는 기도원에서 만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예수님이 만날 어떤 때를 앞으로 어느 시간에 정해 두셔서 그때까지 기다린다고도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여러분을 만나러 오셨습니다. 이미 여러분 마음에 거하셨습니다. 그러니 어디를 특별한 장소나 집회를 찾아가거나 또는 때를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도 왜 예수님을 믿어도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났다는 분명한 체험이 없는 걸까요? 마음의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마음에서 만났는데 여러분이 마음을 굳게 닫고 열지 않은 상태에 있으면 예수님을 영접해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생각하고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에게 마음을 활짝 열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오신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마음을 여는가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지금까지 예수를 믿어도 사마리아의 여인처럼 뭔지 자꾸 겉도는 식으로 믿었어. 주님의 말씀을 못 들은 건 아닌데 내 마음에 파고 들어오질 않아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은 아니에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이 주님, 제가 사마리아 여인 같은 사람입니다. 제가 이 시간 주님 앞에 정말 마음을 엽니다. 주님, 말씀으로 제게 임하소서. 내가 들어야 될 그 말씀을 들려주소서. 주님, 내 인생에 관여하소서. 주님, 내 인생을 마음껏 주님께서 좀 붙들고 역사해 주소서. 내 삶을 바꾸어 주소서. 여러분 중에 아, 이게 지금 내 기도 제목이구나, 사마리아 여인이 지금 나구나, 그렇게 깨달아지신 분이 있다면 이 자리에 계신 분은 이 자리에 계신 대로, 영상으로 보시는 분 영상으로 보시는 분대로 일어나서 기도하세요. 주님, 제가 사마리아 여인이 주님을 만난 것처럼 저도 주님 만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그 기도를 주님 앞에 일어나서 드립시다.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이 마음만 열면 말씀으로 반드시 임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부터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깨닫게도 하시고 결단하게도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순종의 걸음으로 여러분을 이끄십니다.